MZ세대가 부모보다 먼저 늙는다. 과학이 증명했다. 요즘은 젊은데도 피로하고 얼굴이 늙었다는 말을 자주 듣죠. 놀랍게도 과학자들은 이미 확인했습니다. 지금 젊은 세대가 부모 세대보다 더 빨리 늙고 있다는 사실을요. 서울대 병원과 하버드대 공동 연구팀에 따르면 20, 30대의 생물학적 나이가 부모 세대보다 평균 5년 이상 앞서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30살 몸에 35살의 세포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첫째, 수면 부족입니다. 하루 6시간 미만의 수면은 DNA 손상을 회복시키지 못해 텔로미어라 불리는 세포 수명을 20%나 단축시킵니다. 둘째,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의 과다 분비. 이것은 면역세포를 파괴하고 염증을 만성화시켜 노화를 폭주시키는 가속 페달이 됩니다. 셋째, 초가공식품과 불규칙한 식습관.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가공식품 비율이 높을수록 생체 시계가 하루 3에서 5년 빨라진다고 합니다. 결국 요즘의 가속 노화는 단순히 늙는 문제가 아닙니다. 몸속 시계가 미친 듯이 앞당겨지고 있는 겁니다. 뇌는 스트레스에 불타고 간은 피로에 짓눌리며 혈관은 당과 지방으로 막혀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멈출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하버드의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는 말했죠. 늙음은 병이 아니라 되돌릴 수 있는 생물학적 과정이다. 그 첫걸음은 단순합니다. 잠을 충분히 자고 걷고 설탕을 줄이고 하루 10분이라도 햇빛을 보며 몸의 리듬을 회복하는 것. 이 단순한 루틴이 세포의 노화를 멈추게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몸속 시계는 똑딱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누가 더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천천히 늙느냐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바로 멈추기를 선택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하시면 건강 관련 영상이 업로드되면 가장 먼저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은 건강인사이드였습니다.